중국의 위나라 왕이 오나라 왕에게 코끼리를 선물했습니다. 무게가 궁금했지만 어떤 신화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 어린 왕자 조충은 코끼리를 배에 실은 다음 배에 물이 닿는 곳을 표시하고 코끼리를 내린 후에 코끼리를 실었을 때 물이 올라온 것까지 배가 잠기도록 돌을 채워 돌의 무게를 쟀습니다. 4,500kg. 남자 어른 70명의 무게에 해당하는 육중하고 힘센 코끼리도 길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렸을 때 밧줄로 묶어두면 자라나서도 밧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따라다니게 됩니다. 로마서 6장 6절입니다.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로로 타지 아니하리 아미니. 아무리 죄에 익숙해 저희의 노예가 되어서도 십자가로 이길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